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
백부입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오늘 기장 교리 공부방에 처음으로 왔습니다. 마음의 공부는 어떤 도움을 주는 걸까요? 우리 생활의 활력소가 되는 것을 좀 일러달라네. 요즘 경제적이나 복잡한 일상 어떨 때 우울하기도 합니다. 마음의 활력을 찾고 싶습니다. 좋은 답변 바랍니다. 백부입니다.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자, 많은 분들이 지금 이렇게 힘이 드신다. 힘이 드는데 이 안에 내용을 보면 힘든 이유가 에너지가 딸린다 이렇게 내가 할게요. 에너지가 부족하다. 그래서 힘이 든다 소리예요. 요 에너지가 이게 돈도 에너지예요. 요게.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에너지에 대해서, 에너지를 다른 말로 기운이라고 해요. 기운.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활력이 여기에 에너지가 넘친다. 이럴 때 활력을 불어넣는다. 이렇게. 그래서 먼저 에너지다, 기운이다. 이렇게 먼저 딱 보시면 좋겠어요. 그리고 우리나라가 사용하고 있는 언어는 정말 대단한 거예요. 우리나라는 이렇게 음과 양이 합쳐서 글자가 되면 그게 그대로 음양이 이게 돌아가는 질서, 도, 길이 됩니다. 그 길을 알아나면 찾아가기가 쉬워요. 이 교리 공부방도 길을 알면 쪼르륵 찾아오듯이 길을 알아야 돼요. 자, 제일 먼저 봅시다. 이렇게 요 기회 운 이렇게 돼요. 기회 운. 그럼 우리나라 말은 이렇게 음과 양이 짝으로 되어 있는 도의 글이다. 요걸 여러분들이 오늘 하나 딱 알고 가시면 세상이 되게 쉬워요. 자, 요게 이제 부부다, 부부 짝이라서 요거를 인연이다 그러고 음양이라 그러고 이렇게 표현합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살면서 제일 먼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자, 운이 좋으면 잘 풀릴까요? 안 풀릴까요? 이렇게 여러분 알고 있는 것 갖고 사용을 하시라고. 용한데 가서 물어보려 하지 마라. 운이 좋으면 잘 풀린다. 그거 알고 있잖아요. 그럼 이걸 사용해야 돼요. 이렇게 자기가 알고 있는 걸 사용 안 하고 자꾸 용한 데 가서 물어보려고 그래요.
그래서 제일 먼저 아는 것부터 쓰는 거 제일 중요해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아는데 요걸 질문을 안 하세요. 어떻게 하면 운이 좋아집니까? 요렇게 질문하는 거를 아무도 안 가르쳐줘요. 전부 다 질문을 이렇게 해요. 제가 스님 생활 할 때도 오면, 스님, 올해 제가 운이 좋겠습니까? 올해 일이 잘 풀리겠습니까? 이렇게 질문합니다. 제일 안타까운 거예요. 평생 복전인가? 뭘 하나 주면서 질문을 자기가 풀 수 있는 질문을 하는 게 아니고 제한테 물어봐요. 운이 좋겠느냐고. 그럼 제가 입에서 운이 좋겠다 하면 기분이 좋고 운이 올해는 안 좋겠습니다 하면 기분이 착 가라앉아. 그럼 자기 인생이 제 말로 혀끝에 달려있어. 얼마나 비참해. 다행히 그 사람이 알아맞혔다. 알아맞출 수가 없어요. 어떤 사람도 알아맞출 수가 없어요. 그걸 꼭 알아놨어요. 그래서 저는 꼭 알아맞혀요. 이유는 왜냐하면 요 기하고 운이 짝이라는 걸 아니까 알아맞출 줄 안다. 당신이 기가 살아나면 이렇게 조건이에요. 운도 살아난다. 요걸 가르쳐 주는 거예요. 그럼 또 내가 물어봐요. 기가 살아나면 운이 좋아집니까? 그건 또 다 맞다고 알아요. 지금까지 제가 만난 사람은 기 살아나면 운이 좋아집니까? 아, 기 살아나면 운이 좋아져요. 이것도 자기가 알고 있더라는 거죠. 아, 기가 살아나면 운이 좋아진다. 그런데 제가 또 물어봐. 어떻게 하면 기가 살아날까요? 아니, 이걸 물어보면 또 대답을 못하네. 아, 신기하죠? 운이 좋으면 잘 풀릴까요? 또 알아. 그럼 제가 어떻게 하면 운이 좋아집니까? 또 몰라. 그래서 이 사람이 왜 그럴까? 내가 할 게 없어서 일부러 모른 채 하나? 막 이렇게. 또 기가 살면 운이 좋아집니까? 또 그건 알아요. 근데 어떻게 하면 기가 살아납니까? 또 몰라요. 이게 뭐예요? 우리가 살면서 항상 질문을 통해서, 질문할 때 여러분 세 가지를 합니다. 질문. 질문 세 가지. 요거를 어릴 때부터 계속 연습시켜야 돼요. 이건 훈련을 안 해가지고 자동으로 안 나와. 첫 번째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? 무엇을? 엄마, 내가 뭐 해야 될까요? 무엇을 해야 되나는 질문이 있어요. 그럼 두 번째, 너가 오늘 교리 공부방이냐고 같이 가야 돼. 여러분 그냥 아무 소리 없이 따라오면 안 되거든요. 이렇게 물어야 돼 또. 왜 제가 오늘 가야 되냐고.
이런 게 훈련이 안 된 사람은 수동적이라 그래요. 피동적이다. 인생을 주도적으로, 적극적으로, 능동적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시키는 대로만 하는. 그럼 자기 앞가름도 못해. 이걸 가르쳐야 된단 말이야. 세 번째, 무엇을 해야 되고 왜 해야 되고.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? 어떻게? 요 세 개는 입에 달고 있어야 돼요. 부모님들이 집에서. 만약에 자식이 학교 가면 느닷없이 세워놓고 세계적인 인물 오늘 왜 학교 가세요? 대답해야 될까요? 왜 학교 가냐? 근데 엄마가 한 번도 안 물어보니까 학교를 가. 그냥 가. 또 그냥 와. 학교를 다녔는데 삶의 성장이나 발전이 잘 안 생겨. 왜? 한 번도 왜 했는지 모르고 가라 해서 갔으니까. 또 학교에서 선생님 마쳤다고 집에 가라게 또 오는 거예요. 그 인생이 어떻게 되겠어요? 학교는 뭐 하는 곳이 물어가요. 무엇을 하는 곳이 학교예요? 학교는 뭐 바르게 알고 제대로 살게 해주는 곳이란다. 내가 왜 학교 가서? 네가 바르게 알아야 제대로 살 거 아니냐. 어떻게 하면 내가 선생님이 가르쳐 주는 걸 귀담아 들어서 내 것으로 만들어야 돼. 이렇게 해줘야 돼. 이렇게 질문을 세 가지를 늘 해서 삶 속에서 우리 자녀들이 늘 그런 질문을 듣고 보고 몸으로 익혀서 자동으로 다 해요. 그래서 이런 걸 내가 물어보면 부모인 어른들이 이런 질문이 안 돼 있단 말이야. 운이 좋아지는데 어떻게 하면 운이 좋아지나? 질문 안 하니까. 어떻게 하면 기가 살아나나? 질문 안 하니까. 남들이 일러주는 것만 가지고 잘 모르니까 그냥 따라하기만. 아주 쉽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제가 항상 질문을 하거든, 저도. 여러분들 고마워하면 기가 살까요? 안 살까요? 이렇게. 고마워하면 기가 살아날까요? 기가 죽을까요? 이렇게 알고 있다는 것이. 그러면 고마워하면 되겠네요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. 여러분들이 감사하면 기가 살까요? 안 살까요? 살아난다. 자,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기뻐하면 기가 살까요? 안 살까요? 살아요. 이런 건 이제 하나씩 조사를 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여러분 즐거워하면 기가 살까요? 안 살까요? 즐거워하면. 네, 살아. 그럼 이런 거 하면 되겠네요. 아, 기뻐하고 감사하고 즐거워하고 고마워하고. 그 다음 또 뭘까요? 그럼 덕분입니다 하면 기가 살까요? 안 살까요? 이것도 기가 살았다. 요 정도만 해도 됩니다. 많이도 안 하고 이거 5개만 해도. 여러분이 기가 살아나면 운이 좋아진다. 이걸 바르게 알고, 그러면 어떻게 하면 기가 살아났냐면 고마워할 때 기가 살아나.
감사할 때 기가 살아납니다. 기뻐할 때 기가 살아납니다. 즐거워할 때 기가 살아납니다. 덕분입니다. 기가 살아납니다. 요걸 생활 속에서 하면 돼. 그래서 용한테 안 물어보고 요걸 내가 계속 하는 거예요. 되게 쉬워요. 알고 나면. 이거 안 하니까 여러분 되게 웃기는 게 이걸 안 하면 고마워 안 하잖아. 그럼 이게 여러분 신기하게 이 안에 무슨 물로 채워져 있어요. 그럼 내가 해볼게요. 여기 뭐가 있어요? 여기가 뭐가 있어요?
공기.
네?
공기.
이거 여러분 알아야 돼. 여기를 아무것도 없다는 사람이 있어. 이게 가득 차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. 가득 차 있다는 거. 이거 꼭 알아야 됩니다. 여러분들이 생각을 내려놓잖아요. 그럼 그때는 가득 차 있어. 뭐든지 다 나올 수가 있어. 뭐든지 다 이게 가득 있으니까. 근데 만약에 물만 들어가잖아. 나올 때 물만 나와. 커피 들어가지? 그럼 커피만 나와. 이런 걸 다 비웠을 때는 뭐든지 다 나오는데 가득 차 있으니까. 그래서 가득 차 있으니까 이걸 알으라는 거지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5개만, 5가지만 해도 기가 살아나서 운이 좋아진다. 그러면 운 좋아지게 하는 방법을 여러분 알잖아요? 그럼 스스로 해결할 수 있다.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힘을 기르려고 공부하는 거다. 그래서 자, 그러면 자, 활력이 넘치게 하려면 첫 번째는 생기가 돌아야 돼. 생기가 돌고, 두 번째, 네, 활기가 차고, 그래야지 활력이 넘치게 돼. 이렇게 해야지 활력이 넘치게 돼. 그러면 이거 아주 간단하게 5가지 하면 돼요. 눈 뜨자마자 우와 오늘도 숨 쉬어서 너무 고맙습니다 하고 이렇게 출발할 때부터 기운이 나도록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옆에 보니까 우와 우리 신랑도 숨 쉬고 있네. 와 너무 고맙습니다 하고 막 난리를 치는 거야, 아침부터 막. 근데 건너방에 가보니까 자식들도 다 숨 쉬고 있어. 막, 우와 대박이다. 우리 식구들 다 숨 쉬네. 뭐 이렇게 하루가 생기가 돌고 활기가 차서 활기가 넘치게. 뭐 했어요? 숨 쉰 거 하나 가지고 이렇게 집을 다 살렸다 이 말이에요. 뭐 돈을 가지고 살리는 게 아니에요. 숨 쉬고 있는 거 하나만 갖고도 집을 다 살아나게 할 수 있다고요.
이렇게 바르게 알면 언제든지 우리 집에 활력이 넘치게 할 수 있는 능력자가 된다. 그래서 공부하라는 거예요. 그래서 뭐든지 고마워하고 감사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럼 늘 덕분입니다 하면서 살면 생기가 돌고 활기가 넘친다. 근데 만약에 이렇게 안 하잖아요. 안 하면 아무 일도 없으면 좋겠는데 이걸 여기 비워놨는데 아무것도 안 하면 여기다가 뭐든지 들어갈 수가 있어요. 누가 지나가다 여기다가 똥물 부으면 똥물이 들어간다니까요. 여기다가 물을, 여러분들 이걸 안 하잖아. 여러분 이거 안 하지. 그럼 신기하게 이분이 자기 자리인 줄 알고 들어갑니다. 불평이나 이분이 이 자리를 이거 안 하잖아. 그럼 자기가 들어가서 자리를 딱 틀고, 이분은 또 신기해요. 안에서는 불평만 하는데 또 가만히 안 있어요. 자꾸 밖으로 내보내요. 밖으로 내보면 이렇게 불만을 하라고 해요. 요 두 개가 아주 웃기는 게, 안에서는 불평을 막 일으키고 밖에 나가서 입으로 막 불만하라고 해요. 이게 들어가면 이런 일이 생긴다. 그러니까 이런 일이 안 생기면 이게 안 들어가도록 미리 여기다가 내가 좋아하는 뭐 주변물을 채워놓든지 채워놔야 돼. 기가 살아나 운이 좋아지는 이걸 채워놔야지 이분이 그 안에 들어와서 설치지를 못한다. 되게 중요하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늘 고마워하는 표현 덕분입니다 하면서 그저 노래 부르면서 살아보세요. 그 다음에 이분이 들어올 틈이 없어. 만약에 이분 들어왔다면 수리수리 마수리 해결. 얼른 고마움으로. 이분은 고마움. 오케이. 이분하고 이분하고 어떤 사이인지 여러분 좀 잘 알아놓으세요. 이분하고 이분은 부부예요, 부부. 이거를 모르는 사람 안 해요. 이게 같이 살고 있는데 고마움이 앞에 나와서 우리 집을 잘 되게 안 하면 이분이 내보고 나서라 하는 거라고 이분이 느닷없이 나섭니다. 그래서 이분은 역할이 뭐냐면 제발 이분 보고 당신이 나가서 해. 당신이 나가서 해. 요 일이 자기 할 일. 당신이 안 하겠다 직무유기하면 알았어. 그럼 내가 가서 해야지. 그래서 이게 나온다. 그게 두 분이 같이 살고 있다는 걸 꼭 알아야 돼. 만약에 여러분들 불교 공부한 사람들은 불교 보면 흑암녀와 공덕녀 이야기 있어요. 똑같습니다. 이렇게 같이 살고 있어. 이렇게 공덕녀가 아주 인물이 예뻐요. 막 보면 남자들이 뿅 가요. 얼마나 인물이 예쁜지. 근데 해가 뉘어지고 밤이 다 돼 가는데 요즘 말하면 모텔이 보인 거예요.
뭐 잠잘 수 있는 집이 민박이라고. 그래서 그 보면 카운터에 사람이 있잖아요. 근데 빼꼼 내다보고 아이고 잘 방이 있습니까? 하니까 이분이 안에서 보는데 그냥 보는 순간 놀래. 너무 이쁘니까 그냥 방 없어도 만들어서라도 자게 해야 되겠다고. 아유 방이 왜 없겠어요? 그냥 어서 자시면 됩니다. 막 주무시라고. 아유 고맙습니다. 이렇게 늦게 방을 이렇게 자게 해줘서 고맙다고 막 정중히 인사하고. 근데 다 이렇게 부탁이 하나 있는데 어떻게 들어주실라 이렇게 무슨 부탁인지도 모르고 뭐 지금 이 얼굴 보고 반해가지고 말만 해라고 다 들어준다고. 제 혼자가 아니라 저는 항상 이게 흑암녀라고 같이 언니하고 다니는데 우리 언니는 발만 들여놨다면 그 집이 되는 일이었고 막 망하게 하고 막 전부 다 망치게 하는데 <laughs> 그래 이렇게 의식이 싹 바뀝니다. 대답은 했잖아요. 같이 와서 자도 된다고. 그래서 항상 우리네 인생은 이렇게 공덕녀와 흑암녀가 함께 이렇게 비유적으로 설명한 거예요. 근데 이걸 진짜로 말하면 이렇게 불평과 고마움이 항상 함께 있다. 그래서 이 불평이 흑암녀고 고마움이 공덕녀다는 거 아시고 항상 이게 고마움으로 사시면 무슨 일이든지 잘 풀린다. 그 이유는 고마워할 때 모두 다 도와준다. 이게. 자, 이 지구에서는 본인이 노력을 할 때 주위가 도와주면 안 되는 일이 없잖아요. 이게 지구예요. 그래서 지구가 살기가 좋은 거예요. 주위가 도와주면 본인이 노력할 때 결과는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. 결과는 다 좋아. 근데 본인이 노력할 때 고마워하면 이 주위가 전부 다 도와줘요. 전부 다. 참 쉽게 돼 있어요. 이 지구가 알고 보면 이렇게 간단하게 돼 있어요. 복잡하고 어렵지도 않아요. 그저 고마워만 하라. 그러면 주위가 도와줘서 안 되는 일이 없다. 이렇게 설계가 돼 있어. 그래서 그러면 안 되고 지금 어려운 분들은 진단서를 끊을 때 맥을 딱 짚고 진단서를 이렇게 끊어야 돼요. 고마워하지 않았구나. 이렇게 끊어야 되는데 진단서를 또 이렇게 안 끊고 또 잘 모르는 분은 불평해서 그렇다 이렇게 끊는 사람이 있어요. 큰일 난다고요. 불평이 이게 마이너스잖아. 이런 말을 또 씨를 떨어뜨리면 안 된단 말이에요.
네가 불평을 하니까 집이 안 된다. 이러면 안 돼. 왜? 불평씨를 또 떨어뜨려서 되는 일을 또 안 되게 막는 거예요. 그럼 어떻게 돼? 네가 고마워 안 했구나. 이런 고마워는 막 씨가 떨어져도 괜찮으니까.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 MRI, CT 뭐 백날 찍어도 소용없어요. 여기 근본 원인이 나와요. 근본 원인. 이 여러분들이 기계를 찍어도 요건 안 나온다. 아무리 여러분들이 뭐 연구를 해서 발견해도 고마워하지 않았네요 하는 요 진단서를 끊어야지 그분은 이제 대박이 터져. 왜? 근본 원인을 제대로 알았으니까. 그러면 해결책이 뭐예요? 고마워하면 되겠네요. 그렇습니다. 그 고마워 언제 할까요? 시도 때도 없이 아무 때나 장소 가리지 말고 음식 가리지 말고 식후에도 되고 식전에도 되고 일어나자마자 되고 주무시기 전에 되고 언제든지 복용하세요. 이 복용하는 데는 들고 다닐 운판에도 신경 안 써도 돼. 가지고 다니기도 편하고 사용할 때도 편하고 보관도 편하고 그저 덕분입니다 하고 사용하시면 돼요. 이렇게 쉬운 거를 몰라서 생기가 돌고 활기가 넘치게 하지 못해서 가라앉아서 운이 안 들어서 힘들게 우리가 살고 있다는 우리 주위 분들 안타깝지 않겠습니까? 이렇게 쉬운 거 몰라가지고 고마워하지 않아서 그랬네. 요거 하나를 몰라가. 요거 몇 개? 고마워하지 않아서 그렇네. <laughs> 아유, 알았죠? 자, 이 질문하신 분 생기가 돌고 활기가 넘치고 이제는 뭐 언제 어디서나 한결같이 고마워하면서 살게 된다고 축하의 박수를 보냅니다. 오늘 교리 잘 따라오셨어요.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